오징어는 배 가운데 칼집을 넣어 오징어 먹물이 터지지 않도록 내장과 물렁뼈를 제거합니다. 오징어 내장을 잘라 제거하고 눈, 다리 가운데를 뒤집어 입을 제거합니다. 몸통 끝부분을 살짝 잘라내고 소금으로 비벼 몸통과 다리의 껍질을 깨끗이 벗깁니다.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다리는 마디를 잘라 길이 5cm 길이로 잘라줍니다. 오징어 지느러미는 잘라내고 오징어 안쪽에 대각선으로 0.3cm씩 어슷하게 가로, 세로 겹치게 칼집을 넣습니다. 크기는 가로 5cm, 세로폭 2cm를 썰고 사각 모양, 삼각 모양으로 썰어 활용할 수 있습니다.